맞춤형 구두를 맞추기 위한 발 본뜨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할게요. 자, 필요한 거는 벌코박스 하나, 그 다음에 6인치 석고붕대, 그 다음에 가위, 물, 막펜, 그 다음에 비누. 비누는 왜 써야 되냐면 석고를 감았을 때 이게 살에 붙지 않도록 해서 비누가 필요하고, 자, 우선은 뭘 해야 되냐면 이 석고 붕대를 준비를 해야 돼요. 석고 붕대는 발의 둘레 보다 충분히 여유있게 한 20cm 정도 여유있게 뜨고 가위로 잘라. 그 다음에 반으로 접어서 석고가 보통 이제 많은 쪽으로 이렇게 접지 말고 석고를 안으로 가둬야 돼요. 국산은 좀 석고 질이 나빠가지고 그래서 가둬가지고 석고가 바깥으로 새지 않도록 하고, 반은 이렇게 절반을 잘라요. 그래서 두 개를 준비하고, 먼저 우선은 벌코박스를 이용해서 발의 밑바닥을 찍습니다. 이걸 찍을 때 무릎은 90도, 발목도 90도에다가 둬야 되고, subtalar joint를 neutral, 그러니까 그 발을 이렇게 수직에다가 둬야 돼요. Subtalar joint neutral position에서 talar head하고 sinus tarsi를 잡은 다음에 그대로 뒤꿈치부터 눌러. 무릎을 이렇게 눌러주면 돼요. 발목하고 무릎을 같이 잡고 누르고, 그 다음에 midfoot, 그 다음에 전족부. 전족부 누를 때 이게 평발인 사람은 이쪽을 좀 많이 눌러주고, 요족인 사람들은 이제 바깥쪽에, 바깥쪽도 누르고 골고루 다 눌러줘야 돼요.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완전히 박히도록 해가지고, 자, 이 상태가 됐으면 여기 잘라놓은 두 개의 그것을 갖다 물에다 적셔. 하나, 둘. 자, 이거 바로 하기 전에 또 비누를 좀 발라서 서로 저기 달라붙지 않도록 해주고, 살짝 위에만 발라주고. 자, 이것을 가지고 펴서 안쪽에서 한번 돌리고, 약간 겹쳐서 돌리면 좋아요. 이렇게 계속 돌리고, 끝부분을 이렇게 접어주고, 그다음 바깥쪽에서 이렇게 그래서 우선 이렇게 돌려서 약간 겹쳐놓는 게 좋죠. 마찬가지로 잘 됐어요. 지금 발이 좀 커가지고 여기 발등이 지금 안 덮였으니까 마찬가지로 사실 뭐 발등을 완전히 덮을 필요는 없는데 그 발을 완전히 가져야 되기 때문에 다시 마찬가지로 여기다가 비누를 발라가지고 여기다가 위에서 덮으면 이런 식으로 덮어놓고 이렇게 나중에 뛸 수 있도록. 자, 토탈 컨택 시키고 이거 뭐 조금씩 더 올려도 돼요, 여기까지. 이거 내가 지금 일부러 많이 여기다가 이렇게 했는데 여기는 한 0.5mm 정도까지만 있어도 충분히 발이 다 나오기 때문에. 자, 여기 틈새를 여기다가 잘 이렇게 잘 붙여가지고 하고 여기 뒤에다 이제 나중에 떨어뜨려야 될 거 아니? 이렇게 접어가지고 준비하고 여기도 뒤에 나중에 떨어뜨려야 되니까 이런 식으로 준비하고 접어가지고 뜰 수 있도록. 여기도 내가 지금 이렇게 저 끝에 접어놨지? 나중에 뜰 수 있도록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마킹을 해야 돼, 이렇게. 왜냐하면 나중에 이 뚜껑 덮어가지고 석고를 부을 텐데, 그래서 이제 양형 석고를 가질 텐데, 그러려면 이걸 잘못 덮으면 안 되잖아. 그래서 여기 위치를 몇 군데만 이렇게 뒤쪽 이런 식으로 마킹을 아까 막 몇 군데만 이렇게 해놓으면 나중에 됐어요. 이렇게 해서 기다리고 여기도 좀 굳으면 해야 돼. 이런 식으로 맞춰놓는 거지. 스페이스 있는 몇 군데만 표시해놓으면 그리고 딴 거 하면 이렇게 놔두고 굳을 때까지만 딱 기다리면 되고. 그렇지. 뒤꿈치부터 먼저 붙여놓고 돌려. 그렇지. 약간만 접히면 그렇지.
자, 끝에 한 번 접고 앞에도 접어. 가운데 딱 절반.
절반을
이렇게 접어. 여기는 덮어놔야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접어. 그렇지. 자, 이렇게 됐어. 그리고 하지 마. 다 이렇게 접어. 한쪽. 그렇지. 그렇지. 괜찮아. 뒤에 반대 끝에 접어가지고 약간 붙이고, 그렇지. 그래서 컨택 다 시켜놔. 이렇게. 자, 뒤꿈치도 컨택 완전히 시켜줘. 약간 접혀도 돼. 나중에 뜯기가 됐어.
많이 누르면 안 되겠네, 확실히.
요런 데도 이렇게 접어놔. 귀찮으니. 나중에 뜯기 좋게 단단하게 접어놓고.
많이 누르면
말라가지고 원래 말랐을 때 하는 거다.
그래요?
원래 다 말랐을 때 가서 해야지. 그러면 이제 또 간단해지지, 아깝다. 근근근 몇 개만 더. 뒤꿈치인데 꺾어야 돼. 중심. 그렇지. 앞에부터 뜯어. 그렇지. 안 떠지지?
네.
그렇죠. 자, 발 빼고 그대로 다시 올려놔. 그 위치에다. 마찬가지. 그렇지. 약간 많이 걸어줄 필요가 있어. 알았어. 이렇게 해서 됐어. 끝. 그렇죠? 이쪽 발 떼가 나와가지고
한마디로 엣지가 있는, 네, 당연한 당연한
이거 잡아가지고 똑바로
네.
동남아 남측 해야 있습니다.
안에서 잡고, 그렇지. 그렇지. 자, 일로 와서 뭐
아, 같아요.
이제 딱 빠지고, 그래서
낭만입니다.
뭐
네. 자, 오늘
그렇지.